안녕하세요, 밀린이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희가 영상이 좀 뜸했었죠. 정말 죄송해요. 정말 바빴습니다. 저희가 클로징을 하고 나서 일주일이 그냥 후다다닥 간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어떤 내용 갖고 왔냐면요. 저희가 집주인으로서 인플레이션에 대처하는 방법들, 그러니까 집을 고칠 때 우리가 어떻게 인플레이션에 대처할 수 있는지 그에 대한 솔루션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앞으로 집 공사를 할 계획이 있으시거나 지금 집을 사시려고 보시는 모든 분들께 아주 좋은 영상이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저희가 집을 사고 나서 이제 바로 공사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공사를 시작하면서 제가 진짜 실감했던 게 뭐였냐면 인플레이션이었습니다. 자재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저희가 contractor랑 일을 하면서 보통 labor는 저희가 이제 돈을 다 드리고 자재는 저희가 직접 다 사는데요. 이번에 자재값이랑 뭐 가구들 가격까지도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진짜 우리가 방법을 좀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인플레이션에 대처하는 방법 세 가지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세 가지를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저희가 왜 시라큐스 영상을 이렇게 안 올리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grand reveal를 위해서 시라큐스 영상은 차곡차곡 저희가 계속 잘 찍고 있다가 거의 다 됐을 때 저희가 짜잔 하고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공사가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고 변경 사항이 많이 있잖아요. 일일이 항상 브이로그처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물론 과정들도 보여드리겠지만 저희가 어떻게 시작을 했고 어떻게 끝이 났고 그 사이 이야기를 조금 더 촘촘하게 이야기하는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라큐스 영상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틈틈이 업데이트도 하고 또 이렇게 관련 영상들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저희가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이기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 첫 번째는 바로 에스오피를 작성한다입니다. SOP, Standard Operating Procedures를 작성한다입니다. 에스오피는 contractor와 집주인이 서로 약속을 하는 계약 문서라고 보시면 돼요. Contractor가 나는 앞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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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할 거야 라고 쫙 쓰고 그 옆에 이제 가격을 쫙 쓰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저희 contractor도 이번에 에스오피를 다 작성을 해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디테일하게 잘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이 저희 contractor 분이 보내주신 에스오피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왜 인플레이션에 대처하는 방법이라고 했냐면, 인건비를 가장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지금 contractor한테 얼만큼의 돈을 주고 있고 그 돈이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정확하게 그 흐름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스오피가 중요한데요. 정말 디테일하게 contractor들이 쓰는 사람들이 있고 진짜 엉뚱하게 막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인플레이션이 있든 없든 간에 contractor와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작업을 시작하실 때는 반드시 에스오피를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집주인들이 쓰지 않고요. Contractor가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좋은 contractor인지 안 좋은 contractor인지 구별하실 때 너 한번 나한테 에스오피를 써서 보내봐 줄래? 라고 얘기해 보시면 퀄리티에 따라서 좋은 contractor인지 아실 수 있는 또 좋은 척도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저희가 자재를 홈디포랑 로우스에서 많이 샀었는데요. 이제는 자재를 홈디포와 로우스에서 사지 않고 있습니다. 어디서 사냐? 바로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서 사고 있습니다. 저희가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 보니까 자재를 뜯지 않은 새 거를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부터 시-, 그러니까 사람들이 COVID 때부터 시작해서 진짜 집을 엄청 많이 고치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진짜 집에 딱 필요한 만큼만 오더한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오더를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페이스북에 새 거를 팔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타일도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샀고요. vanity 같은 경우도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그리고 저희가 캐비넷이 진짜 대박입니다. 뜯지 않은 캐비넷이 세 개를 샀는데 저희 그거 백오십 불에 샀어요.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타일도 저희 거의 세 박스 샀는데, 아, 세 박스 넘게 샀구나. 근데 한 박스에 오십 불 줬어요. 그게 원래 정가로 하면 백 불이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듯이 진짜 자재들을 저희가 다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서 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만큼 저희가 홈디포랑 로스에서 세일을 아무리 한다고 하더라도 좋은 딜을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는 일단 새 거지만 뜯지 않은 자재들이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할인된 자재를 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시라큐스 집을 고쳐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산 게 이제 저희가 vanity, 캐비넷, 어, 뭐 타일도 시작해서 저희가 지금 문도 그렇게 사려고 하고 있고요. 문도요, 여러분 진짜 싸더라고요. 문도 거의 어떤 거는 제가 지금 메시지 보내놨는데, 어, 보통 한 백 불 정도 하는 걸 이십오 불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꼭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연락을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서 사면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messaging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arrange도 많이 하셔야 되고 막 픽업하러 또 가셔야 되고 좀 정신이 없긴 합니다. 하지만 제 발을 판 만큼 또 돈이 세이브가 되니까요. 저희는 이번에 최대한 자재값을 줄여서 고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를 많이 쓰고 또 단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제가 가구 리폼을 시작을 했습니다. 가구도 진짜 너무 비싼 거예요. 저희가 midterm을 하다 보니까 가구를 다 채워 넣어야 되는데 가구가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안 되겠다, 내가 그냥 오래된 가구를 사가지고 리폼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퇴근하고 나서 <laughs> 가구를 리폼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그래서 영상이 좀 늦어지고 있는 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가구 리폼하는 영상도 올라갈 거라 재밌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구 리폼을 하고 있는데 가구 리폼을 왜 하냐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느낌의 그런 가구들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뭐 커피 테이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딱 원하는 그런 느낌의 커피 테이블이 있는데 그게 막 이백 불, 막 이십, 이백오십 불 막 이러더라고요. tax까지 하면. 그래서 저는 너무 그, 저는 그게 너무 비싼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했던 게 사십 불짜리 커피 테이블을 사가지고 그걸 고치고 있습니다. 사십 불짜리를 사서 이백 불처럼 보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 게 뭐 그 집 딱 들어갔었을 때 콘솔, 어, 콘솔 테이블 그거랑 커피 테이블 그리고 dresser 그리고 다이닝 테이블 이런 이 정도 지금 이렇게 샀고 앞으로 할 것들이 이제 책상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제가 새 걸로 사야 되는 것, 그러니까 제가 새 걸로 사고 싶은 것들도 정해져 있고 또 이렇게 헌 거 다시 중고를 리폼하는 것도 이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좀 조화롭게 잘 써서 최대한 furnishing 가격도 줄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플레이션에 맞서는 방법으로 가구 리폼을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집을 열네 번째 집을 클로징을 하고 저희가 어떻게 인플레이션을 이겨내가고 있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는 최대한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가져다주는 그런 투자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도 과연 그렇게 잘 할 수 있을지, 과연 홈런 투자가 될지 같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진짜 도움이 되셨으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인플레이션을 대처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방법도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끝나기 전에 한 가지 더! 저희가 내일 라이브가 있습니다. 내일 동부 시간으로 열 시에 라이브가 있는데 라이브 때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